안녕하세요. 높은산에입니다. 2024년 대한민국 난명품대전에 함평 국민체육관에 왔습니다. 지금 수상작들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요 대상작입니다. 대통령상입니다. 대상작은 무명 주금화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. 김경곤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아, 정말 환상적으로 이쁩니다. 우리가 대통령상을 한번 받기 힘든데 난초로서 또 이런 대통령상을 또 받으니 또 너무너무 우리 애란인으로서 기분이 좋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최우수상, 또 최우수상을 수상,
예, 또 존경하고 우수한 아주 건실한 송장 한번 전주에서 망고를 운영하시는 박진범 대표께서 송장 한번 고가에 드리겠습니다.
최우수상 홍한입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서흥렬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홍한이 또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수상은 요 황하 황제입니다. 황제. 황제가 또 우수상을 또 수상하셨습니다. 양위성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황제. 아, 그림 같습니다. 함평군수 군수상. 네. 주금화 옥보입니다. 옥보. 옥보가 또 이렇게 입상을 하였습니다. 김재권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우수상. 1호라. 1호라가 또 우수상을 입상하셨습니다. 아, 꽃이 너무 여러 개 많이 달려가지고 아주 예술적으로 환상적으로 배양하셨네요. 지양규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멀리서 오셨네요, 회장님. 아이고, 너무너무 예쁩니다. 주 회장님 나중에 차 한잔 합시다. 특별상 원명입니다. 원명이 올게 최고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너무 이쁘게 이거 울산에서 요 개화해가지고 이 멀리까지 나와가지고 이거 전체 5등하였습니다.
색깔이 좀 흐트리게 나오네.
나중에 바로 나와요. 박정기 의원님 축하드립니다. 어제 4등으로 내가 소개했는데 의하다 보니 5등으로 밀려버렸습니다. 그래도 함평 전국에서 5등 한 난초는 대단한 난초입니다. 정기씨 울산 가면 커피 한잔 사세요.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여배부분의 최우수상 4개입니다. 4개.
정말 멋집니다. 이거 좀 작은 종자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배양한 것 같은데 이렇게 배양하기가 너무 쉽지 않습니다. 한국 춘란은 배양이 좀 까다롭고 무늬가 이런 식으로 아름답게 내기가 참 힘듭니다. 이건 잘 배양하셨네요. 윤봉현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최우수상을 수상하셨습니다.
박수 치시면 큰 복 받으실 겁니다.
특별 우수상이에요. 남상관이 정말 기가 막히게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놨습니다. 특별 우수상입니다. 정종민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옆에 부분에 또 함평천지상, 요 송정, 요 중투 송정입니다. 송정이 너무 대작으로 잘 이렇게 배양을 하셨습니다. 이런 대작 송정을 최근에 잘 못 봤는데 또 함평에 오니까 이런 멋진 작품을 또 구경하네요. 정상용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특별상에 초가, 복륜 초가입니다. 아따, 설백 복륜에 아주 꽃이 대작으로 요 멋지게 또 작품을 출품하셨네요. 요 또 멀리서 오신 지양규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주구마 여울입니다. 주구마 여울도 너무 요 배양을 잘 하셨습니다. 손필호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또 보름달도 특별상, 꿈의 난초 보름달입니다. 보름달도 특별상 이영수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복륜화 명건보, 명건보가 또 이렇게 또 꽃을 여러 대 따라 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요즘 명건보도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고 대작으로 이렇게 키우기가 아주 좋은 시대가 되었습니다. 아주 또 우리 박현기 회장님 또 이렇게 또 축하드립니다.
자와 흑비, 흑비가 또 특별상을 또, 흑비가 꽃 두 방 세 방짜리도 내가 봤는데 이렇게 꽃이 7방짜리는 오늘 또 처음 봤습니다. 올해 또 흑비가 또 대단한 인기를 끌겠습니다. 김석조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황화 황제가 또 꽃 세 방짜리가 또 특별상을 또 이래 받았습니다. 김대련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요 중투와 웅비, 웅비가 또 이래 또 최근에 꽃이 이렇게 잘 나온 거는 오늘 또 처음 봅니다. 웅비가 아주 웅장하게 또 웅비가 또 이렇게 잘 또 피었습니다. 중투와 웅비 특별상 노대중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옥룡복색 옥노, 옥노가 또 이렇게 또 특별상을 또 수상하셨네요. 송주섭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주구마 옥보입니다. 옥보. 옥보가 참 너무너무 예술입니다. 또 옥보 올게 또 우리 애란님들 많이 찾게 생겼습니다. 너무 잘 이렇게 또 배양했습니다. 지재곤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우수상 아가씨, 중투 부분에는 아가씨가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또 아가씨가 또 중투 부분에 이렇게 또 우수상을 또 입상을 하셨네요. 지향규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지향규 회장님 멀리서 오셔서 입상을 많이 하셨네요. 아까 소개한 원명, 울산서 올라온 원명입니다. 한번 더 이래 올려봅니다. 하도 이뻐서. 사피, 특별상, 미리네, 나연모, 우리 친구인데, 현모야 축하해. 소주 한잔 사봐, 현모. 어이, 아이고. 이거 특별상입니다. 또 특별상, 성광화. 아따, 소심 성광화. 우리 지향규 회장님 멋지게 잘 배양하셨네요. 예, 울진에서 대상 받은 성광화입니다. 또 울진에서는 대상을 받아도 전국대회 또 함평의 대통령상에서는 또 특별상을 또 수상하셨습니다. 지회장님 축하 한 번 더 드립니다.
요 무명 삼반화입니다. 삼반화 무명 특별상 김영동 형님 축하드립니다. 천상, 요 천상입니다. 천상이 또 큰 상을 또 하나 받았습니다. 고재영 형님 축하드립니다. 또 함평에서 우리 난고장입니다. 함평이 또 금계산반 천상입니다. 천상으로 명명된 아주 아름답습니다. 웅장하고. 또 특별상 금비단, 작년에도 요 금비단이 큰 상을 받았는데 올해도 역시 방현성 회장님께서 또 이래 또 출품하셔서 또 금비단이 또 입상을 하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또 특별상에 요 단엽입니다. 단엽. 이것도 무명으로 또 출품해 가지고 아주 또 예쁘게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단엽이 잘 발현되었습니다. 박기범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
VIP 석이구만.
요 홍화소심 특별상, 울산에 우리 아주 멋진 친구인 동생인 분이 또 김호진 회장님께서 또 무명 홍화를 출품하셔서 또 이렇게 아주 또 큰 상 특별상을 받았습니다. 예, 우리 울산에서 또 이런 명품이 있다라는 게 또 자부심을 가지고 아주 멋집니다. 또 새로 신품종이 이런 식으로 무명소심이 하나 개발됨으로 해가지고 우리 난계가 활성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마른 에라님께서 또 이런 좋은 무명홍화소심을 잘 기억해 주시고 관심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색깔이 조금 탁하지만 그래도 아주 화형도 예술적으로 아름답고 봉심도 깨끗하고 멋집니다. 우리 김호진 회장님께서 내년에는 좋은 발식을 잘 하셔서 대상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대통령상 꼭 한번 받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 요 홍대왕, 또 홍대왕이 또 특별상을 또 받았습니다. 홍대왕이 너무 아름답고 멋집니다. 조창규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